우리가 널 위해 준비했어, 아름아.
야야, 떨어진 거 먹어.
아, 아, 맛있지?
야, 입 벌려.
아, 먹으라고.
아이씨, 뱉지 말고. 뱉지 말고 씨발 더러우니까.
가만히 좀 있어.
아이씨.
씨발년이 이걸 뱉고 있어.
아.
야, 가람이, 야, 네 친구 안 먹는다. 빨리 와라.
아름아.
가람아, 여기.
먹어.
라면도 먹을까?
야, 아, 안 해?
가야, 가만 가만 가만.
먹으라고.
라면. 야, 존나.
우리 라면 티라미수도 만들자.
에에에에. 털지 마.
와.
와, 진짜.
아, 손에 다 묻었네.
존나 존나 맛있겠다. 와, 뭐냐 이거.
야.
아, 씨발 묻었잖아.
아, 마지막.
쟨 또 저렇게 혼자 있냐?
그러게.
쟤 좀 불쌍해.
왜? 걱정돼?
뭐래? 나대는 꼬라지 보면 개킹받아.
아, 시끄러워. 야, 오늘 점심시간 몇 분 남았냐?
어, 야, 타이밍. 가자, 가자.
야, 오늘 점심 뭔데?
몰라?
아, 오늘 뭐 제육볶음, 제육볶음 나온다는데.
에?
제육볶음?
제육볶음?
아니야, 아, 아니야. 내가 먹을게, 내가 먹을게. 아름아, 여기서 뭐해?
나 그냥 바람 쐬고 있었어.
아, 그래? 너 요새 많이 힘들어 보이던데 혹시 무슨 일 있어?
어?
절대 나쁜 의도로 물어본 건 아니야. 그냥 너가 예전에 내 모습 같아서. 나도 너랑 같은 상황에 처했을 때가 있었거든.
가라.
어?
가자.
어, 그래. 가자. 이, 이거 받아. 이게 뭔데?
뭐 했냐?
딱히 한 거 없어. 그냥 지나가다 보이길래.
야, 종 쳤다. 가자.
잘하자. 어?
자, 엔트리 켜세요. 자, 코딩 합시다, 코딩. 아름아, 너 왜 또 지각이야?
죄송합니다.
제 시간에 와야지. 너 그러면 다음에 벌점 준다잉?
쌤, 그냥 지금 줘요.
아, 맞아요. 저희 종시전에 들어왔잖아요.
아, 그럼 저희 상 좀 주세요.
아, 쌤!
네, 아직 개바예요, 이거.
아, 진짜 이거 좀 억울해요.
제 시간에 온 게 무슨 자랑이라고. 아름, 다음부터 지각하지 마라잉. 자, 다들 빨리 코딩해라, 코딩.
안녕. 어제 너가 신청했지?
어? 어, 맞아.
내 이름은 다운이야. 너 이름은 뭐야?
난 아름이야.
잘 지내보자, 아름아.
그래.
우리 학교 학생들 진짜 심했다. 진짜 적응 안 돼. 너는 여기 학교에 왜 왔어?
나 그냥 성적 맞춰서.
음.
야, 저 왕따 옆에 쟤는 또 누구냐?
그니까 뭐 나도 왕따 당하고 싶어요 이건가?
나 어제
야, 넌 뭐냐? 아, 우리 아름이 친구?
신경 꺼. 내가 누군지 너한테 왜 말해야 하는데?
와, 이 새끼 말하는 꼬라지 마.
너희 셋 한 번만 더 아름이 괴롭히면 가만 안 둔다. 가자. 아름아, 너 지금까지 쟤네들한테만 당하고만 있었어?
어? 응.
다음엔 내가 신호를 줄 테니까 다음부터 참지 마.
알겠어. 종쳤다 올라가자.
응, 응.
아, 나 오늘 수행평가 있잖아.
아, 그래? 그거 재료 챙겼어?
아, 나 안 챙긴 것 같은데.
아씨, 나 급, 급동, 급동.
나 먼저 가 있을게.
어? 왜? 무슨 일이야?
그, 나한테 왜 소개시켜 준 거야?
어? 뭐가?
그 기, 기간제 친구.
아, 그건 난 그냥 너가 혼자가 아니었으면 좋겠어서. 난 너랑 같이 못 있으니까.
왜? 나랑 같이 다니면 되잖아. 혹시 걔들 때문이야?
널 혼자 두고 걔네들이랑 같이 지내다 보니까 너랑 같이 있는 게 많이 눈치 보였어. 그래서 애들 몰래 널 도와주는 거고.
그래.
어, 아름아. 기간제 친구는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아. 한 이 주 정도 있을 거야.
이 주? 알겠어. 알려줘서 고마워.
얘들아, 학습지 받았음 뒤로 넘기자.
네.
쌤, 저 책 없는데 학교 가서 봐도 되죠? 네.
얘들아, 이제 학번 이름 쓰자.
네.
아, 나 볼펜 좀.
나 화이트 좀. 아, 어떡해. 내가 다 썼네. 내가 버려줄게.
야, 뭐해? 빨리, 빨리 말해.
야, 야.
아, 뭐?
너 미쳤냐?
이럴 땐 당당하게 나가야지. 아름아, 지금부터 참지 마.
왜?
웃기냐? 안 죽고 뭐해?
어쩌라고, 네가 뭔데?
미친놈인가?
주워. 너희 때문에 내 화이트도 망가지고 필통도 떨어졌잖아.
내가 왜? 뭐하냐? 주워.
어쩌라고 내가 왜?
얘 봐라. 내가 웃겨? 주우라고.
네가 뭔데?
네가 하니까 재밌고 내가 하니까 화나니?
야, 그냥 줘.
그냥 주워.
너도 똑같이 느껴봐. 그동안 내 심정이 어땠을지.
다운아!
왜 다운이가 없지? 전화해볼까?
그 아름아, 다운이 이제 안 와.
왜? 아직 이 주 다 안 됐잖아.
사실 너한테 말 못한 게 있는데 기간제 친구 주의사항이 있었어.
그게 뭔데?
다운이는 널 도와주는 애야. 그래서 도움받는 애의 모습이 바뀐다면 기간제 친구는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아. 그래서 다운이가 오지 않는 거고.
그걸 왜 지금 말해주는 거야?
난 너가 빨리 강해졌음을 원했거든. 내가 항상 널 도와주지 못했으니까. 미안해, 아름아. 그동안 도와주지 못해서.
아니야, 괜찮아. 나도 너 덕분에 많이 바뀔 수 있었어. 고마워, 가람아.
진짜로 미안해, 아름아. 그럼 우리 다시 예전처럼 지낼 수 있는 거야?
그럼 당연하지. 우린 친구니까.
진짜 우리 친구 맞아?
당연하지.
그럼 우리 친구인 기념으로 사진 한 장 찍을까?
그래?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